삼백 년 전 도쿄는 세계에서 가장 큰 도시였다. 천칠백 년대 초반 도쿄는 이미 세계에서 가장 큰 도시였습니다. 당시 인구는 약 백만 명에 달했으며 이는 런던과 파리보다도 많았습니다. 도쿄는 에도 시대로 알려진 시기에 번성했습니다. 이 시기 일본은 도쿠가와 막부의 통치 아래 있었고 정치적 안정과 경제적 번영을 경험했습니다. 에도는 정치와 경제의 중심지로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. 이 도시는 조직적이고 효율적인 관리 시스템 덕분에 급격한 인구 증가를 효과적으로 처리할 수 있었습니다. 예를 들어 도시의 시장과 상인들은 식량과 물자의 원활한 공급을 위해 철저히 계획했습니다. 또한 에도에는 정교한 상하수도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었고 이는 도시의 위생과 공중보건을 개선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. 당시의 도쿄는 또한 문화적으로도 매우 활발했습니다. 가부키 극장, 유키요에, 그리고 다양한 예술과 문학이 번성하면서